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사회학과에 합격하게 된 최영화입니다. 제가 편입을 하게 된 계기는 수능 점수로 목표 대학을 가지 못한 아쉬움이 컸기 때문입니다. 저는 고삼 때도 수능 실패를 하고 재수 때도 수능 실패를 하면서 굉장히 저에 대한 자신감이 낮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학교에 들어가면서 학점을 잘 받게 되고 자신감이 상승해서 이제 편입을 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김영 편입학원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우선 학생 수가 가장 많고 그리고 대표 편입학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어, 대표 학원인 이유가 있겠거니 하고 상담을 받아보니 일 년, 어, 일 년 커리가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짜여져 있고 그리고 학생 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담임 선생님께서 학생을 잘 관리해 주시는 것 같아 어, 믿음이 가서 제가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김영 편입학원에서 어, 제공하는 시스템 중에서 일주일에 한 번 보는 모의고사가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학생 수가 많아서 시험을 본 후 자신의 위, 어, 등수가 나오면 자신의 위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가늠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등수가 낮게 나온 경우에는 그 일, 앞으로 일주일 동안 조금 더 열심히 해서 등수를 올리겠다는 마음으로 제 자신을 채찍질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는 학교 생활과 학원 생활을 병행했기 때문에 체계적인 시간 관리가 필요했습니다. 저는 어, 일곱 시부터 열 시 반까지 수업을 들었고 그리고 열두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 학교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그 남는 시간에 어, 어휘를 외우고 그리고 또 수업 복습을 하는데 가장 집중하였고요. 그리고 후반기에는 독해에 가장 치중을 하였습니다. 네, 저는 우선 독해 공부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가장 취약한 과목이 독해였습니다. 그래서 독해에 어, 가장 많은 시간을 쏟았습니다. 제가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우선 어, 꼼꼼히 공부하기인데요. 저는 여름방학 때 하나의 모의, 모의고사를 가지고 하루에 여섯 시간 이상씩 투자를 해서 그 안에 있는 뭐 모르는 단어나 모르는 문장을 일일이 공책에다 쓰고 그 밑에 해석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계속 어, 끊임없이 반복하고 외웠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두세 달 정도 공부한 결과 성적이 올랐습니다. 문법 공부 방법은 이론을 배운 후 바로 문제에 정요, 적용하기 방법입니다. 어, 수업 시간에 이론을 배운 다음에 바로 이제 문제에 적용을 하면은 훨씬 더 기억에 잘 남습니다. 그리고 저는 필기를 깔끔하게 하지 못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따로 노트 필기를 하지 않고 바로 노트, 아, 바로 문법 책에다가 필기를 해서 계속 끊임없이 반복을 했습니다.
어휘 공부 방법은 어휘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으로 외우도록 노력하였습니다. 특히 편입 단어는 어렵고 그래서 잘 까먹게 되는데 교수님께서 알려주신 연상 방법으로 단어를 외우니 더 쉽게 외워졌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는 인터넷 사전을 잘 이용했는데요. 인터넷 사전을 통해서 단어를 찾아보면 유의어, 반의어, 예문, 그리고 이제 어, 단어와 관련된 이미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이런 방법을 통해서 저는 단어를 쉽게 외웠습니다. 네, 저는 여름방학 때 한번 슬럼프가 오고 또 막바지에 한번 슬럼프가 왔습니다. 여름방학 때는 계속 반복되는 패턴 생활에 지겨워서 어, 공부가 싫증나기도 했고요. 그리고 또 막바지에는 갑자기 성적이 떨어져서 어, 슬럼프가 오기도 하였습니다. 저는 이런 슬럼프가 올 때마다 어, 친한 친구들을 만나서 가볍게 맥주 한 잔을 하면서 어, 얘기를 털어놓기도 하였고요. 그리고 또 제가 목표하던 대학교를 한 바퀴 둘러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공부 환경을 바꿔보기도 하였는데요. 어, 뭐 카페에 가거나 아니면 주말에는 동네 도서관에 가서 어, 공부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어, 저는 어, 모의고사를 보면 항상 오답노트를 만들어 왔는데요. 시험 직전에 어, 제가 여태까지 만들어 놓은 오답노트를 마지막으로 보았습니다. 제가 틀린 것들을 여-, 어, 한 권의 공책으로 모아놓으니까 시험 직전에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온 학교인 만큼 이제 이 년이라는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고 정말 하루하루 알차게 쓸 계획입니다. 저는 전적대에서 원래 영문학과였는데 이번에 사회학과로 어, 바뀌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전공 공부에 더욱더 치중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저는 평소에 어, 잡지에 굉장히 관심이 많, 많았는데요. 어, 한양대학교 잡지 동아리에 들어가서 제 취미 생활도 할 예정입니다. 어, 제게 있어 편입이란 제 인생의 전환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음, 여태까지 입시에, 입시와 공부에 대해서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아, 많아서 자신감도 없었는데 이번 편입을 성공함으로 인해서 어, 제 자신에 대해서 신뢰감이 더욱더 생기고 자신감도 더욱더 많이 생겼습니다. 네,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공부는 엉덩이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부는 집중입니다. 아무리 짧은 시간이라도 정말 집중해서 공부하는 것이 진정한 공부고 그리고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공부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아무리 빠른 방향으로 간다고 해도 그것이 바로 어긋난 방향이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어, 천천히 올바른 방향으로 가야지 그것이 바로 합격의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후배님들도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시지 말고 어, 자신의 페이스를 잘 유지하면서 천천히 공부를 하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후반기로 가면 학업에 굉장히 소홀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학년 일 학기 때 학점을 잘 받아놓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중간고사 일주일 전부터 어, 학점 관리하는데 올인을 했습니다. 하지만 영어 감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영어 공부의 최소량을 잡아놓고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했습니다. 꿈을 향해 도약하라! 김영편입 화이팅!